버릴 거고. <laughs> 자, 생수하겠습니다. 생수. 2학년 생수. 100쪽에 아까 834번 질문했습니다.
이거 해결했어요.
해결했어요?
네.
자, 그러면 100쪽은 됐고요. 101쪽.
저 834번 질문.
아, 해야 돼요? 네. 이승현이 갑자기 당황했네요. 그죠? 나 모르는데? 자, 직각삼각형 ABC가 있고요. 무게중심. 무게중심을 표현했는데, 무게중심은 작도를 어떻게 하는 거였지? 중선을 찾는 거야. 그래서 연결한 거였어. 그러니까 여기 같은 거야, 지금. 무게중심 설명했다는 얘기는. 그리고요. 같은 거야. 그리고 하나 더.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은요. 아까 1품 풀다가 한번 나왔는데. 외심도 되는 거야. 여기가 외심이야, 외심. 그래서 이게 지름처럼 해서 원이 이렇게 그려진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원이 이렇게 그려진다 했잖아. 이승현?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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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름이지, 원에서 봤을 때. 다 같은 거예요. 그리고 반지름을 또 여기는 무게중심이니까 2대1로 나눠 갖는 거야, 또 여기를. 여기까지 나오는 거야, 지금. 자, 여기가 12, 여기가 9라 그랬고요. 여기가 12라고 했습니다. BC의 길이는 몇이야? 3, 4, 5로 나오는 거네. 몇이야? 15. 15를 반으로 나눠요. 어디 물어보는 거야, 이거? GD. 여기 물어보는 거네, GD. 어? 덴마드래곤? GD. GD 알죠? 어? 뻐끔뻐끔 좀 했잖아, 얘가. 대마드래곤. 몰라요? 아니, 니네 개그를 치는데 반응이 없어. G드래곤이 아니라 대마드래곤이에요. 어.
예.
<laughs> 몰랐냐?
아이, 들어봤어.
자, 2분의 15. 여기도 2분의 15지. 그거를 2대1로 나눈 것 중에서 1에 해당하는 거죠. 2분의 15를 여기를, 자, 이 2대1로 나눈 거니까 세 부분, 그러니까 세 개로 나눴다는 얘기야. 그 중에서 한 개란 얘기야, 한 개. 그럼 몇이야? 2분의 5 센티미터. 이승현, 오케이? 자, 그 다음 또 질문이요. 101쪽 넘어가겠습니다. 101쪽. 102, 103. 102, 103. 102쪽 다 잘 해결했습니까? 104, 105.
800,
네, 말씀하세요.
867이요.
860. 제일 마지막 거? 자, 3, 4, 5, 6, 7. 5개의 막대 중에서 3개를 골라 삼각형을 만들고 싶대요. 일단 삼각형부터 만들자. 일단 삼각형이 만들어져야 될 거 아니야. 이런 거 할 때는요, 제일 긴 변을 기준으로 잡으세요. 가장 긴 변이, 자, 7일 때 나머지 두 변. 나머지 두 변으로 가능한 건 뭐예요? 3, 4, 5, 6, 7이잖아. 잘 봐. 7, 7, 6, 5, 4, 3. 여기 지금 7을 골라놨지. 그 다음에 다시 이제 6을 선택하고 나머지 하나가 될 수 있는 게 뭐 있어? 이걸 만족해야 일단 삼각형이 되잖아. 그게 뭐냐고요? 5 넣으면 되냐? 5, 4, 3 중에 뭐 돼? 5 되죠? 4 돼요? 그럼 요것도 되는 거고, 또 3도 되냐? 세 가지가 되는 거지 지금. 가장 긴 변이 7일 때. 자, 이거는 무슨 삼각형이야 이제? 예각이야 둔각이야? 제곱해봐야지. 제곱해봐야지. 제곱하면 어떻게 돼? 제곱하면 어떻게 돼? 누가 더 커 이제? 윤건!
네.
이거 제곱한 거랑 이거 두 개 제곱, 이거 누가 더 커?
두 개 제곱.
여기가 더 커요?
네.
그러면은 이건 둔각이네. 아니야, 잘못 말했습니다. 얘가 하나 찾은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이거는요? 이거 계산하면 몇이야? 누가 더 커? 누가 더 커? 이거랑 하나 비교하면 얘가 더 커요?
아, 아니요.
이쪽이 더 커요? 그럼 얘도 예각이네. 여기는요?
7의 제곱.
여기가 더 커요? 그럼 이건 둔각이네. 자, 그 다음에 가장 긴 변을 이제 6으로 갑시다. 가장 긴 변이니까 이제 얘는 필요 없는 거야. 뒤에 거만 하면 되는 거야. 제일 긴 변이 얘랬잖아. 그 다음에 여기다 5를 고르고 이제 삼각형부터 만들어라 그랬지. 자, 삼각형 만들 거야. 뭐뭐 가능해 여기 또? 4, 3 되냐? 요렇게 되는 거네. 다시 이제 예각 둔각 봐야 되는 거지. 제곱한 게 필요하죠.
자, 누가 더 커 이거? 왼쪽 오른쪽 누가 더 커? 왼쪽 오른쪽 누가 더 커? 이건 둔각이네? 아니 예각. 여기는요. 누가 더 커요? 왼쪽 오른쪽. 얘가 더 커? 그럼 이건 둔각이네. 그 다음에 가장 긴 변이 5일 때. 근데 이건 뭐냐? 5, 4, 3은 뭐냐 이건? 이건 직각이지. 그래 더 못 만들지? 다 만드는 거야. 얘가 몇 개예요? 4개. 둔각 몇 개예요? 예각이 4개야? 둔각 몇 개야?
두 개. 쌤, 저 나머지에 5, 4 그런 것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응?
7일 때.
이거 지금 구하다 말았지?
네.
아, 미안해. 여기 아직 하다 말았네. 이거 5일 때. 7하고 이제 5일 때. 그 다음에 4, 3 되냐, 여기 4?
네.
4하고 3 둘 다 삼각형 되냐, 이거?
네.
두 개 더한 게 작고, 두 개 더한 게 작지?
네.
그 다음 또 7일 때. 4랑 3도 되는 거야? 이건 두 개 더하면 같지? 이건 삼각형이 안 되는 거죠? 여기 두 개 더 있네. 여기는 둔각이야, 예각이야? 요거가 세다가 빼먹었구나. 누가 더 커요? 여기가 더 커, 여기가 더 커? 누가 더 커? 여기는요? 여기가 더 커? 이거 둔각, 둔각이네? 혹시 또 빼먹은 거 있나요? 이제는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거 6, 4 안 했나? 야, 이거 아닌 것 같다. 여기 6에서 5로 했지? 그 다음에 이제 5 버리고 6, 4, 3. 이거 되나? 아, 이것도 되네. 이것도 삼각형 되네. 여기는요, 예각이야, 둔각이야? 김상호 뭐야? 가만히 있지 말고 아닌 거 빨리빨리 얘기하세요. 아닌 것 같으면.
저 왼쪽이 그죠?
왼쪽이 더 크지? 그럼 뭐야, 이거는? 둔각이네. 둔각이 총 몇 개야? 이제는 다 찾은 것 같아요. 둔각이 5개. 예각은요? 3개. 가만히 있지 말고 빨리빨리 얘기하란 말이야. 그래야 진도가 빨리빨리 나간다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보면서 아, 뭐야 이게 아니라 빨리빨리 참여하라고. 그게 더 도움되는 거예요. 106쪽.
868번.
네?
868번.
868이요? CH를 구하여라. 윤건아, BC의 길이가 몇이에요?
네. 13이요.
그렇지, 13. 그 다음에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요, AC의 제곱은 CH 곱하기 13. BH가 아니라 BC. 그럼 다 왔죠? 몇이에요?
13,
13분의 25. 자, 또 다른 거
873.
873번. 이건 저기네. 글 좀 먼저 읽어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점 D와 E는 각각의 중점입니다. 그리고 G는 교점입니다. 다 그림에 있는 내용이네요. 4, 3일 때. 이거 다 그냥 이제 그림만 보고 풀면 되네. 자, DE의 제곱을 구하라. DE. DE를 X라고 합시다. 요거 여기가 여기 길이 같고 여기가 같지. 1대1이고 1대1이지. 여기 둘이 같은 건 아니야. 얘네 둘이 같다는 얘기고 얘네 둘이 같다는 얘기야. 그죠? 그럼 여기하고 여기는 몇 대 몇이야? 두 배 차이 나는 거야. 두 배. 여기가 이제 X라고 여기가 궁금한 게 이거 제곱 물어본 거야. 그럼 여기는 2X가 되는 거잖아. 그리고 뭐가 있었니 이거? 뭐가 있었어요? 여기 제곱 더하기 여기 제곱한 거랑 2x 제곱 더하기 x제곱 똑같았지? 그런데 이걸 지금 다 가르쳐준 게 아니라 여기까지가 4고 끊어서 가르쳐줬네? 이거 3이네? 어? 와. 김상호? 얘는 삼각형 ABC의 무슨 선이에요? 삼각형 ABC의 무슨 선이죠? 야, 가운데 아니야 여기?
네.
이 선 이름이 뭐야?
중선.
중선. 그 다음에 또 여기 요거 요 가운데 찾았지? 이거 뭐야? 충선. 충선 두 개가 만났네? 뭐야? 무게중심. 그러면은 2대 1이잖아. 2대 1이잖아. 여기가 몇인 거야? 8. 여기는요? 6. 2대 1, 2대 1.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2x의 제곱이랑 응? 12의 제곱. 야, 봐라. 12의 제곱.
여기는요, 9의 제곱. 이걸로 문제 푸는 거죠. 이쪽은요, 5x의 제곱이죠. 여기는 뭐죠? 잠깐만. 이거 피타고라스 수네요. 피타고라스 수잖아. 어? 이걸 한 변이 지금 9고 또 한 변이 12잖아. 빗변이 뭔지 모르지? 뭐냐? 3, 4, 5에서 나온 거 아니야 이거? 그지? 이거 계산하지 말고 몇이 돼야 돼? 15가 돼야 되는 거지. 이게 뭐가 돼야 된다고 이게? 여기가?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이렇게 지금. 이게 15제곱이라고 이게. 이렇게. 응? 그러면 5x제곱이랑 15 곱하기 15죠? 이거 약분합시다. X는 몇이에요? 3루트 5죠? 아, D2의 제곱이네. X 구하는 게 아니었네? X제곱 구하는 거였네? 아니, 그냥 45하고 끝내는 거였네요. 한 번 더 계산했네, 이거. 자, 필기하시고 107쪽 질문 먼저 불러주세요. 108쪽 불러주세요.
882요.
885번.
85?
2요.
응?
82요.
82랑 85? 이거 뭐야? 색칠 한 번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거 뭐야? 드론이야? 야! 야! 김중걸! 82번은요, 그림이 뭐냐면, 잘 봐라. 우리 이 그림 많이 봤죠? 요 그림 많이 봤어요? 요 그림 많이 봤냐? 어? 또! 여기서 뭘 그렸었지, 우리가? 이런 거 그렸었지. 그지? 이거 두 개 더한 거는 누구랑 똑같았냐? 그냥 직각삼각형 넓이랑 똑같았지.
네.
지금 882번은 여기다 하나 더 그린 거야, 이걸 이렇게. 또 한 거야, 이렇게. 또 한 거야, 이거를 여기다가. 이거 두 번 한 거야. 자, 여기가 4, 5, 8이죠. 삼각형 넓이 몇이야? 두 개 더한 게 삼각형 넓이랑 같지? 그 다음에 지금 그림이 이쪽에 또 이거 여기서 또 하는 거지, 여기서. 여기서 요만큼 요만큼 또 하는 거지?
이것도 더하면 여기가 여기란 말이야, 여기. 그러니까 결국엔 이거 직사각형 넓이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8, 4, 32 하고 끝내는 거예요. 오케이?
네.
어. 맞았어?
네.
이렇게 풀었어? 선생님처럼 풀었어?
네.
어? 잘했어요.
네.
잘했습니다. 그 다음 85번. 김윤건? 잘했어요? 아니, 진짜 잘한 거야.
아, 네.
어. 놀리는 거 같아? 맨날 장난치는 거 같아? 여기가 2, 높이가 3파이라고 돼 있네요. 이렇게 생겼지? 얘도 펼쳐야지. 뭐 이런 게 있겠지? 그죠? 이거는 펼치면은 여기에서부터, 그러니까 여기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딱 펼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접으면은 여기하고 여기가 붙는 거잖아. 접으면 이렇게 붙는 거잖아. 다시 이렇게. 어? 이거 최단거리 물어봤죠? 이거 다 맨날 최단거리 물어봐. 무조건. 그래서 다 직선을 그려야 돼. 펼쳤을 때. 어? 가장 짧게 나오려면 직선으로 쫙 그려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가 3파이죠? 여기 찾자, 여기. 요 길이는 몇이야? 그치? 몇 파이야? 이거 얘랑 똑같은 거지? 접으면 얘랑 딱 맞아야 되잖아. 이거 반지름이 2인 원의 둘레 4파이죠. 그럼 몇이야 이거? 3, 4, 5. 그리고 파이가 빠지면 안 되죠? 5파이.